자, 다음 다항식이 다음 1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지도록 K를 구하시오. 나누어 떨어진다는 것은 나머지가 얼마다?
0.
그렇죠. 그러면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고 싶으면
쌤 마이너스 1 아니에요? 1번이요.
56번에 자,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고 싶으면 x에 얼마를 대입하면 돼?
마이너스 1.
그렇죠. 나는 그래서 마이너스 1 아니에요? 라고 해가지고 내가 물어볼 답을 얘기한 줄 알았어. 이게 0이 되는 x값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했을 때 0이 나오도록 k를 정해달라 이런 얘기야. 그럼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 이게 0이 돼야 돼요. 그러면 k는 마이너스 9가 되어야 하겠다. 자, 2번 x 마이너스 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 그럼 이건 x에다가 얼마 대입하면 돼? 2 대입하면 되죠. 그래서 2를 대입했을 때 0이 나와야 돼. 2를 대입을 하면 8 나오니까 8이 16, 2 대입하면 4니까 4, 3, 12, 그리고 플러스 2k 마이너스 4가 0이 돼야 돼. 근데 12하고 4하고 계산하면은 이게 16 나오잖아. 그럼 마이너스 16이니까 0이 돼요. 그래서 2k가 0이니까 k는 0. 이렇게 답을 구해주면 되겠다.